폭풍우야, 폭풍우야, 몰아쳐라!
너의 힘을 해방.
두려움이 제대로 느껴지나요?
폭풍우야, 몰아쳐라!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풀가. 전투 형태 풀가동.
폭풍우야, 몰아쳐라!
너의 힘을 해방해라.
두려움이 전투 형태 풀가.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풀가동.
폭풍우야, 몰아쳐라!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풀가동.
너의 힘을 해방해라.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폭풍우야, 몰아쳐라!
전투 형태 풀가동. 두려움이 제대로 느껴지나요? 전투 형태 풀. 전투 형태 풀가동.
너의 힘을 해방.
폭풍우야, 몰아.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풀가동.
폭풍우야, 몰아쳐라!
전투 형태 풀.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풀가동.
너의 힘을
두려움이 제대로 느껴지나요? 전투 형태 풀가동.
폭풍우야, 몰아쳐라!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풀가동. 전투 형태 풀가동.
너의 힘
폭풍우야, 몰아쳐라!
전투 형태 가동.
두려움이
전투 형태 풀가동. 분노하니 너희들
폭풍우여, 몰아쳐라!
왜곡된 얼굴과 날카로운 비명에 정말 헤어나올 수 없네요.